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 장흥중앙교회입니다. 여기는 장흥입니다. 어, 장흥에서 그렇게 작지 않은 교회인 것 같고요. 오늘은 이천십칠 년 사월 팔 일 어버이날입니다. 내일 뭐 투표가 있고 오늘도 뭐 핸드폰으로 뭐 누가 이깁니다 찍어달라는 말인데 며칠 전에 이제 투표하고 왔습니다. 내일은 아마 제가 오늘 내일은 만들어야 될 것 같고 내일 비가 온대요. 그래서 오늘 아 완전히 설설설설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와가지고 그 약속하신 집사님이 이제 볼일이 있어서 조금 늦으시는 바람에 제가 그냥 안내를 받지 않고 바로 제가 올라왔었는데 처음에 여기로 올라갔어요. 여기로 올라가서 아우 낑낑낑낑 하고 물건 갖고 올라가서 맨 꼭대기 올라갔더니 깜깜해. 어, 사실은 여긴데. 그래서 제가 여기서 그 유명한 대사를 했습니다. 이 산이 아닌가 보다. 그래서 <laughs> 내려와서 이쪽으로 했더니 야, 이쪽은 엘리베이터도 있어. 사 층까지는 엘리베이터가 쭉 있었던 거예요. 그걸 몰랐지요. 자, 그래서 어쨌든 올라가서 지금 와이어 걸었습니다. 와이어 걸었고요. 사이즈 쟀습니다. 어, 밑에 지금 사다리 해갖고 지금 네온 좀 이제 일단 네온 띄면서 올라가는 저, 이게 저, 저 안쪽으로는 그 되게 요 탑 안쪽으로는 올라가기가 되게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와이어를 바깥쪽으로 일단 내놔 봤습니다. 한번 타볼 겁니다. 타봐서 되면은 타면서 일을 할 겁니다. 아, 별거 아닌 걸로 춘천 일 제가 이렇게 조금 했었는데, 춘천이 일은 저 벽체에 일자 사다리가 있는 거를 한 네 번 올라갔다 내려갔다 했더니 어깨하고 가슴이 아팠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제 저도 연세도 있고 하니 <laughs> 가능한 대로 장비를, 제 장비를 쓰겠습니다. 자, 와이어를 가능한 대로 쓰겠습니다. 오늘 뭐, 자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. 예, 오늘 날씨 좋습니다. 어, 흐리긴 한데 미세먼지 이백. 그래도 일합니다. 팔십, 뭐 오 이럴 때는 미세먼지 많다고 운동도 안 했었는데 계속 찍겠습니다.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.